안녕하세요. 수도 채널의 수도입니다. 저는 오늘 붕따우 여행을 가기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출발을 했습니다. 새벽 4시 50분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한 5시 반? 저는 그냥 옷 입고 뭐 이것저것 준비하면 바로 출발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5시 반 정도에 출발했나? 그냥 차는 때려박고 그냥 뭐 주변에 소음도 안 들리니까 혹시 여행 뭐 달리다가 뭐 여행 주고 할 때도 편하잖아요. 근데 오토바이는 이게 동시 녹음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이 부분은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동시 녹음을 해야 그 현장감 있고 생동감 있죠. 그때 그 억양이 좀 다르거든요. 내가 좀 출발했을 때 그 느낌, 그 느낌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느낌은 좀 다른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을 할까, 동시 녹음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음질이 좀 나쁘더라도 <coughs> 동시 녹음을 계속 try를 해야 되나, 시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후시 녹음으로 가야 되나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붕따우 여행 계획을 했고요. 붕따우는 호치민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 차 안 막히면 2시간 10분, 2시간, 차 막히면 2시간 반에서 3시간, 뭐 그 정도 걸리고요. 호치민에서 한국으로, 그러니까 한국에서 호치민으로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좀 머니까 호치민 근처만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한 3박 4일 정도, 4박 5일 정도 해서 하루 정도는 붕따우를 투자해도 저는 괜찮은 여행 지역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도 베트남 한 10년 살면서 한 3번 정도 가본 것 같아요. 3번 갈 때마다 다 달라요. 왜냐면 이게 약간 U자 모양, 이게 붕따우 지형이 약간 U자로 돼 있어요. 약간이 아니라 U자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쪽과 서쪽에서의 이렇게 해안도로를 쭉 한번 쭉 가면은 그 동쪽은 해변가들이 많아서 백사장이 많아가지고 호텔도 많아요. 쭉 내려오고 중간에 예수상이 있고, 예수상에서 좀 더 내려오면 이제 그 시내 앞바다, 거기는 좀 물이 좀 지저분해요. 근데 그쪽에서 식당가도 많고, 그쪽 더 넘어가면 또 호텔도 좀 있고, 그리고 또 그쪽 넘으면 부둣가, 이 나라 이제 그 배들이 선착돼 있거든요.
선착되는 곳이 있거든요. 선착장. 선착장에서 배들도 많고. 그래서 U자 모양의 지형에서 생각보다 볼거리들이 많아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살고. 그래서 이러므로 좀 여행 휴양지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풀빌라도 많고 거기에 좀 저렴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은 호텔도 괜찮아요. 저는 가족들하고 한 2, 3년 전에 그 호텔을 하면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호텔을 갔었거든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호텔 깨끗했고 근데 조식이 좀 안 좋았어요. 조식이 좀 맛이 없더라고요. 차라리 조식은 캔슬하고 아니면 조식까지 포함되어 있으면 조식은 드시지 마세요. 차라리 나가서 가까운 데 식당들 많거든요. 좀 이렇게 서치해서 가까운 곳으로 가서 먹고 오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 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아까 대교를 건넜죠? 대교를 건너고 지금 이제 원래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갔어요. 그냥 이제 대교 건넜으니까 문제 없겠거니 하고 마음 편하게 가고 있는데 보니까 팻말을 보니까 이게 보니까 지금 배를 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배를 타고 건너야 되나? 원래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난감한데 일단 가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배 타러 가까워지니까 저 앞에서 매표소 뭐 표를 끊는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어라? 이거 어떡하지? 나 지금 현금 없는데? 여기서는 QR코드 안 되나? 아이씨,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아, 안 되겠다. 일단은 빨리 그 현금을 좀, 지금 현금을 이제 빨리 찾아봐야겠는 건데, 현금이 저기 한 3만 동 되는데 그 3만 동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오토바이 다 돌려가지고 좀 다시 가는 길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제 지금 가다가 지금 배를 타야 돼서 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저는 이제 배를 타고 넘어갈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여전히 배를 타고 넘어갈 일이 벌어지네요. 제가 지금 이제 한참 달리다가, 한참 달리지 않았죠. 한 20, 30분 달렸나, 20분 달렸나? 아니, 근데 배를 타야 되는 거예요. 생각도 못했어요. 배를 타야 될 거라고는. 그래서 지금 저도 모르게 지금 이제 배 타는 데서 저도 모르게 지금 다급하게 지금 유튜브를 켰는데, 유튜브를 켰는데 더 답답한 거 뭐냐면, 현금이 하나도 없는 거, 이거 생각도 못했으니까. 그래서, 아이씨. 할머니한테 얘기하면서까지 해가지고, 지금 좀 돈은 되는 거예요, 지금. 아유. 일단 돈을 받고, 다시 좀 가겠습니다. 돈을 더 못 받았어요. 지금 돈을 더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 돈 정리는 나중에 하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뭐지? 여기서 카드를 내는 건가? 여기서 또 카드를 내야 되나 봐요. 아까 카드를 받았거든요. 카드가 어딨지? 여기 있다. 찾았다. 이제 가면 돼요, 이제. 그러면 여기 가면은 이제 바다가 있나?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가야, 저기 배가 보이죠? 저 배를 타는 거예요. 생각도 못했네. 오, 장난 아니야. 이렇게 배를 타고 가다니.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오, 일단 배 타면서 그냥 좀 얼마나 탈지 모르겠지만, 이거 안 비켜주니까 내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이제 들어왔다. 힘들어. 잠깐 벗고 싶은데 벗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좀 더 앞으로 갈 수 있다. 되게 시끄럽네. 내가 이렇게 시끄럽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게 또, 저 우리나라 제가 어렸을 때 신안, 저희 고향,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고향은 신안이거든요.
와, 이제 출발했네요.
출발해. 어디 출발한지도 모르고 출발했네. 당황스럽네. 와, 너무 당황스러워요. 저기 보시면 막 가고 있어요. 도착할 지 얼마나 걸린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렇게 차분하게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타고 철선 타본 적이 있나? 지금 처음인 것 같은데? 올 때도 이거 타야 되나? 아, 그럼 현금을 미리 준비해야겠네. 와, 생각보다 가격이 되게 쌌었어요. 3만 원인가? 그러면 한 1,500원, 2,000원 밖에 안 한다는 건데. 와. 위에 보면 저기 사람들이 앉아있는데, 사람들이 거의 앉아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다 오토바이로 이동하는 사람. 왜냐면 베트남은 오토바이 천국이잖아요. 오토바이 천국. 사람들이 내릴 준비하거든요. 그럼 저도 내릴 준비를 하면 되는 거죠. 음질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음질 때문에 이렇게 찍었는데, 카메라로 찍었는데, 이것도 동시에 찍어야겠다. 좀 미리 준비했어야 돼. 딴 생각하느라고 준비를 못했어요. 카메라 두 대 동시에 킨다는 게, 아, 이거 지금 앞으로 점점 나가는데, 아, 옛날에 한번 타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게 기억이 안 나네요. 오, 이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가는 게 이게 위험천만한 일이거든요. 와, 씨. 저렇게 뒷모습 한번 찍어주고, 오, 장난 아니네요. 왜 이렇게 한 손으로 운전하면 안 되는 건데. 오케이. 어쨌든 우리 좋은 경험 했네요. 저렇게 또 반대편으로 또 오는 거 저거 계속 돌리나 봐요. 저렇게 왔다 갔다 한 대로. 와, 일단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